나를 너무 잘해주는 사람, 칭찬만 하는 사람, 다 도와줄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은 귀인이 아니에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상별궁 해린선녀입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귀인을 알아보는 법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주변 사람이 귀인이 될 수도 있고 갑자기 나타나는 사람이 귀인이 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알아보죠?
그쵸. 귀인은 어디에서 언제 어떻게 나타날지 모르고요.
네.
귀인인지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요.
귀인이라면은요, 본인 스스로 받아들여야 돼요. 이 사람이 나에게 귀인이다 라고 본인이 느껴야 되거든요. 하지만 받는 게 습관이 돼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이 귀인인지 몰라요. 굉장히 힘들었던 사람이 어느 누가 손 내밀어 줬을 때 잘됐다, 귀인인지 알아보겠죠. 귀인이 어떤 분들이 귀인이냐, 그리고 나에게 그러면 귀인은 도움되는 분이잖아요.
네.
그럼 결국은 나에게 도움을 주는 분인 거잖아요. 그러면 내 주변을 한번 보세요. 일단은 귀인이 나타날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기존에 알고 지내던 인연이 떨어져요.
음.
이별을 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새로운 인연이 들어와요. 그리고 예를 들면 내가 어떤 한 사람에게 늘 그 사람이 힘들어서 배고프니까 내가 막 계속 밥을 사줬어요. 근데 이 사람이 잘 됐어. 이 사람이 돈을 벌었어. 그러면 나에게 밥을 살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음.
이 사람은 본인보다 더 힘든 사람에게 밥을 사게 돼 있어요. 이게 이치거든요.
네.
내가 이 사람한테는 귀인이 될 수 있지만 이 사람이 나한테 귀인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도움받았다고 해서 내가 그 사람한테 귀인이 될 수는 없는 게 이치적인 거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나도 도움받았으니까 나도 본인한테 도와줄 때가 있을 거야. 그런 경우 드물어요. 보답을 하는 거죠. 잘 됐을 때. 보답은 할 수 있지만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은 좀 극적으로 드물어요. 물론 그런 분들이 있으신 분도 있어요. 역으로 거꾸로 돼서 상황이 바뀌어서 뭐 한 10년, 20년 뒤에 거꾸로 될 수도 있지만 근데 그 관계가 이어질 수는 없어요. 순탄하게 이어갈 수는 없거든요. 모든 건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듯이 순리대로 이렇게 지나가듯이 가는데요. 내가 이 사람에게 귀인이 되고 이 사람은 또 그 밑에 사람한테 귀인이 되고, 그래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본인이 이 마음을 근본 가지고 있으면 나에게 귀인이 누군지를 자기들이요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둘러보세요. 나에게 내가 힘들 때 말 한마디 잘해주는 사람, 배가 고플 때 밥을 한 그릇 사줄 수 있는 사람, 용기를 줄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귀인이에요. 무턱대고 돈 빌려줬다고 귀인이 아니에요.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주식을 하려고 해요. 근데 친구가 돈을 빌려줬어요. 근데 내가 말아먹었어. 이 사람 귀인 아닌 거예요.
음,
그죠? 순간은 귀인인 줄 알았어.
네.
너 빌려준 돈으로 내가 이거 주식 투자해서 오르면 내가 반틈 줄게? 이거 잘 될 것 같아. 그때는 귀인인 것 같아요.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귀인이 아니에요. 오히려 빚을 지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귀인에 대한 정의도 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나를 발전시켜 줄 수 있는 사람, 나를 일어나게 해줄 수 있는 사람, 내 마음의 허전함이든 내 뱃속의 허전함이든 채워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귀인이에요. 그래서 말 한마디 잘해주는 사람, 용기 주는 사람, 그리고 손 내밀어주는 사람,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끔 용기 주는 사람, 이런 분들이 귀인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내 부모 형제가 될 수도 있고요. 친구가 될 수도 있고요. 연인이 될 수도 있고요. 새로운 연인을 만나면서 그 사람이 귀인이 될 수도 있고요. 올해에는 우리 아빠가 나에게 귀인이야. 우리 엄마가 나에게 귀인이야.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나를 너무 잘해주는 사람, 칭찬만 하는 사람, 다 도와줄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은 귀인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새로운 일을 하려고 누군가를 미팅을 했어요. 만났는데 내가 본인 살려줄게요. 내가 본인 일어나게 해줄게요. 나만 믿고 따라오세요. 믿지 마세요. 그분이 뭐라고, 내가 뭐라고, 그죠?
<laughs>
무조건적으로 도와준다 하겠고, 무조건적으로 그 사람이 뭔데 당신만 오세요? 이렇게 세워주겠냐고요. 이거는 상부상조예요. 본인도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나를 끌어들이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약했던 분들은요, 솔깃해요. 헉, 저 사람 정말 능력자 같아. 나를 일으켜 줄 것 같아. 나 성공하게 해줄 것 같고 나 부자 만들어 줄 것 같아. 이런 느낌이 드는데 믿고 싶은 거예요. 약한 분들은. 믿지 마세요. 뭐든지 기회는 오고요. 내가 일하는 만큼 벌어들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허황된 꿈을 안 꾸시면 돼요. 일단 사람 만났을 때 무조건 잘해주고 할 수 있다고 하자고 하고 내가 너 도와줄게. 내가 다 해줄게. 내가 다 해줄게. 이 말하는 분들요, 안 믿으시는 게 좋아요. 그럼 귀인이 아니에요.
음, 네.
그러면 어떤 분들이 귀인이냐면 그냥 조용히 손잡아주는 사람, 묵묵하게 가만히 있다가 한마디 해주는 사람. 당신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용기를 주는 사람.
그쵸? 오히려 기회를 줘요. 생각할 시간도 주는 사람. 이런 분이 귀인이에요. 그런데 생각할 시간도 안 주고 그냥 이거는 되는 거다. 확실한 거다. 나하고 하자. 내가 너한테 귀인이 될걸? 이거 당장 지금 계약하자. 이런 분들은 본인이 급한 거예요. 본인이 급해서 빨리빨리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귀인은요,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재촉하지를 않아요. 한번 해보세요. 기회도 주고 기다려도 주는 사람이에요. 그런 분들이 귀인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떤 상대를 만나서 사업을 같이 해보려고 할 때 그 사람들이 너무 급하게 하려고 하고 텐션 높은 사람?
네.
막 흥분돼 있는 사람?
네네.
이런 분들은 조금 의심을 하시는 게 좋아요. 나빠서가 아니라 본인도 이미 이만큼 기분만 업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판단을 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면 두 분이서 같이 오히려 실패를 볼 수가 있어요.
네. 마음속으로는 이미 건물을 한 몇 채를 지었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주변에 그런 분들 좀 많지 않던가요?
간간히 뭐 간혹 만납니다. 많지는 않고요. 많았으면 저도 좀 망했겠죠.
근데 주변 분들한테 들어봐도 그죠? 그러면 내가 이번에 이런 일을 하려고 하는데 와, 누군가 만났다.
네, 맞아요.
대단한 사람 만났다.
네. 음.
재력가를 만났다. 나 거기 가면 팔자 펼 것 같다.
이미
이미 미리 말로.
마음은 미국에 수출하고 있고 중국에 수출하고 있고 이렇게.
그쵸? 그런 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정말 나를 도와주려고 하고 손잡고 일하려는 귀인을 만날 때는요. 조용히 다가오고요. 찬찬히 다가오고요. 나에게 시간을 주는 사람이에요. 그런 분이 귀인이에요. 그리고 또 내가 지금까지 해보지 않았던 일을 하자고 제의가 들어와요. 그런 분이 나에게 귀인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나는 해본 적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하지? 근데 거기서 또 중복되죠. 말을 할 때 만약에 넌 할 수 있어. 내가 다 가르쳐줄게. 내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줄게. 따라만 와. 이런 분은 귀인이 아니에요. 나를 일을 부려먹으려는 사람이죠. 따라만 와 했잖아요. 사실 그 안에 대답이 다 있거든요. 근데 그건 귀인이 아니에요. 한번 해봐. 해보고 아니면은 손 놔도 돼. 너가 할 수 있는 만큼 해. 이렇게 기회를 주는 사람. 그래서 새로운 일로 전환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안 해본 거. 그러면서 본인이 거기에서 잘 해나가고 있고 잘하고 있다면 그분이 귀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귀인이 들어올 때는요. 주변에 유혹이 엄청 많아요. 이 사람도 오고 저 사람도 오고 그래서 도대체 누구 손을 잡아야 될지를 몰라요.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
그쵸.
네.
그래서 이 사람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사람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도대체 누굴 만나야 되지?
맞아요. 네.
일단 내가 귀인이 들어오는 운일 때는요. 주변에 사람이 많아진다. 그리고 많은 제의가 들어온다. 그러면 일거리가 굉장히 <laughs> 많아지겠죠. 이제 부패예요.
음.
고르면 돼.
네.
근데 거기에서 꼭 내가 해봤던 거, 그나마 할 수 있었던 걸 하지 마시고요. 새로운 것도 해보는 것도 좋고요.
이게 진짜 힘들어요.
그쵸. 근데 왜냐하면 새로운 도전이 두렵기 때문에.
네.
그런데 상대를 믿어야 돼요. 그래서 상대를 고를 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 있죠. 너무 내가 다 해줄게, 나만 따라와 하는 사람보다는 나에게 기회를 주는 사람을 택하시면 돼요. 그러면 귀인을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연인으로 인해서도 귀인을 만날 수 있어요. 꼭 일적으로 연결해주는 게 아니라도 용기를 주는 사람. 당신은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그리고 칭찬해주는 사람.
무조건 아부근성 말고요. 잘하는 걸 잘한다고 얘기해주고 조금 더 올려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면 본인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게 어떤 게 있다는 걸 스스로도 또 알아가거든요. 그러면서 용기가 생기면서 안 해봤던 거를 할 수도 있게 되고요. 또 새로운 문서를 잡게도 되고요. 새로운 직장을 얻게도 되고요. 새로운 사업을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귀인을 만난다 하는 운에서 보면요. 직업이 많이 바뀌고요. 사람도 바뀌어요. 만났던 인연 이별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요. 그리고 부모님과 같이 살다가 독립도 해요. 떨어져요. 부모 그늘 아래 있다가 본인이 독립하면서 떨어져 나오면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새로운 지방으로 이동을 하던가요. 그러면서 많은 귀인을 만나는 분도 많아요. 근데 그 안에서 실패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 어떻게 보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알고 있지만 마음이 급해서 믿고 싶어서 성급한 판단을 해서 실패를 보시거든요. 그래서 차분히 한 번 더 생각하시면은요. 좋은 인연들 만나고 많은 사람이 내 주변에 많은 귀인들이 있구나라는 걸 또 느끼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